지붕 아래 미소 가득 포스코 지붕공사입니다. 한 폭의 그림 같은 산자락에 자리한 전원주택의 지붕공사 현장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아스팔트 싱글 지붕이 그 수명을 다해 스페니쉬 기와형 칼라강판으로 교체 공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싱글로 다시 시공할 생각도 있었지만 칼라강판에 대해 알게 되고 장단점을 비교한 끝에 칼라강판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누가 봐도 쉬운 선택이었던 거죠. 시공 비용 또한 아스팔트 싱글 공사 비용과 비슷하지만 그 교체 주기가 두세 배 길기 때문에 길게 보면 훨씬 더 경제적인 선택이었습니다. 칼라강판 디자인과 색상은 지중해의 햇살을 가득 머금은 듯한 스페니쉬 기와형으로 선택했습니다. 칼라강판은 아연 갈바나이즈된 얇은 강판으로 내식성이 뛰어납니다. 지붕 하나 잘 바꿨을 뿐인데 우리 집이 새 집으로 변하는 이른바 신축 효과는 칼라강판으로 시공했을 때 덤으로 따라오는 매력 포인트입니다. 포스코 지붕공사만의 쉽게 모방할 수 없는 섬세함과 기술력으로 아름답게 시공된 모습입니다.